됐어. 잘 보여? 됐지? 오케이. 와우! 히트! 먹고! <laughs> 아, 드디어 볼락 잡았다! 볼락이다. 볼락이다, 볼락! 기다리던 볼락이 왔어요. 저기까지 갈볼이다, 갈볼. 이쁘다.
사이즈 좋다.
좋아, 좋아. 자, 볼락이다. 볼락. <laughs> 볼락이다. 어쭈, 어쭈, 어쭈. 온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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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온나. <laughs> 히트.
원더다르 키키우.
<laughs> 아우, 어서오세요.
낚시하네. 하숑 밑줄님 추천 감사합니다.
하숑이 오빠 어서오세요. 또 잡았지롱, 또 잡았지롱. <laughs> 히트. 많이 잡아놓을게요, 오빠. 많이 잡아놓을게. <laughs> 마리당 10풍의 위력이다. 마리당 10풍에, <laughs> 왔다. 아. 우와, 뭐야? 쏨뱅이. 쏨뱅이 잡았어, 쏨뱅이. 쏨뱅이! 야. 히트. <laughs> 잡았다. 히트.
나나 100개 달라노.
뺑그르. 히트. 딸기 매운탕! <laughs> 딸기 매운탕. 히트. 겨울망신은 무는다. 뭐야? 몰라. <laughs> 몰라. 중에 한 놈, 검거. 호출한 놈 중에 한 놈. 제 피했다, 나한테.
힘써봤자 지금 뭐 볼락이지 뭐. 힘써. 밤새자. 오늘 밤새까? 밤새지를 못한다 오빠. <laughs> 어쭈 어쭈 발부동을 치시네. 발부동을 치셔. 근거! 한놈 또 근거. 이 와중에 또 잡았어. 이 와중에 또 잡았어. <laughs>
독수리 이모님 10개 감사합니다.
와우. 저거 사진 찍어가지고 제 밴드에 올릴게요. 알았지? 밴드에도 올리고 여기도 올리고 할게요. 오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위험하니까 끄고 갈게요.